Yo, bam, this is Jackson Park. 오랜만에 tax 이야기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어떤 tax 이야기를 찍어볼까 하냐면은 이제 국제사회니까 이제 국제 tax, 국제 조세 있으려면은 우리가 서로 인간 사이에도 관계가 좋아지려면 약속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국가끼리도 서로 서로 약속을 합니다. 그거를 글로 써놔요. 그게 조약이에요, 조약. 그게 이제 tax treaty라고 하는데 tax treaty라고 국가가 사이가 좋게 지내려면 서로 조약을 지키면서 사는 거고 서로 이제 욕심만 부리면은 그게 양보가 없잖아요. 이게 tax treaty가 딴 게 아니라 조약을 맺는 이유가 양보하라고 정해놓자. 양보를 이런 거에서 이런 거는 양보를 하자. 그러면 정해놓는 겁니다. 국가 간 외교가 딴 게 아니라 이런 조약을 서로 맺고 서로 양보하는 거예요. 그럼에 있어서 일단 이제 기본적인 건데 이거는 이제 물질적으로 정서적인 것도 아니고 이제 심리적인 것도 아니고 정신적인 것도 아닌데 사람이 국가가 풍부하려면은 돈이 많아야겠죠. 그러면 일단 돈이 되는 게 사람들한테 세금 걷는 것밖에 없어. 결국 돈 얘기 나오면 세금이야. 국가끼리도 세금으로 좌우되고요. 사이는 외교는 외교가 세금으로 좌우되는 걸로 이제 결정 난 게 이제 어 이것만 봐도 이제 알 수 있는 게 이제 트럼프 tariff system 구축. 트럼프가 몇 퍼센트의 tariff를 때리는지 그런 거를 지가 일방 타방이 아니라 일방 쌍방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거. 그거는 약속이 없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잖아요. 그건 조약이 아니고 그거는 조약 위반 조약이 없으니까 위반도 아니고 뭐 그런 건데 한 가지 단어를 이제 짚고 가고 싶어요. 유명한 단어. 이제 국제조세 사회에서 조약에서 유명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tax sparing. 이 조약은 다 영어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tax sparing 뭐냐면 spare, spare이란 단어 자체가 여분의 짬이 있는 이런 단어예요.
그런데 국가 간 장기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일단 제가 제목에도 썼지만 이제 세금만 무조건 쟁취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 양보가 능사인 게 사이좋게 지내면서 나오는 시너지가 있거든요. 국제사회가 일단 선진국이랑 후진국이랑 사이가 좋게 지내야 되는 게 보통 수출 수입이 선진국이랑 후진국 사이에 일어나요. 보통 후진국이 이제 투자자들을 많이 유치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러면은 선진국이 인정을 해주는 게 좀 있어줘야 돼요. 후진국에 세금을 적게 내도 선진국에서 세금을 적게 낸 것, 실제로는 적게 냈지만은 법대로 냈다. 법보다 적게 냈는데 법대로 냈다라고 인정해주는 게 tax sparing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sparing 이 단어를 알면은 이렇게 관계 성립이 돼요. 세금으로 인한 관계 성립이.